언니 물어봤어? 상철 씨 사업 얘기 형부한테 물어봤냐고. 아니 기껏 비싼 호텔만 먹여놨더니 뭐 했어 그동안? 언니가 바쁘긴 뭐가 바빠. 맨날 놀면서. 효소 공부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? 그리고 나 요즘에 자격증 공부해. 반려동물 장례지도사. 직이지? 그치? 어? <laughs> 엄마! 엄마! 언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준비한대! <laughs> 니 머리로? 니 머리로? <laughs> 언니 그거 국가 자격증이야. 국가 자격증. 운전면허증 아니고. <laughs> 아 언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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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할 수 있을 거야. 화이팅. 아 나 다다음 달에 풀업 에스유브이한테 나오거든? 언니 이번에 공인중개사 붙으면 내가 그대로 언니 줄게. 그러니까 출고한 날 그대로, 비닐도 안 뜯고 그대로, 진짜로. <laughs> 언니 화이팅.